안녕하세요. 남인숙 작가예요. 오늘은 H님 고민 들어볼게요. 저는 직장 안에서의 인간관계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회사원입니다. 전부터 업무 스타일이 맞지 않아 부딪히다가 지금은 그냥 업무 이야기만 하는 회사 언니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언니가 저를 너무 무례하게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예를 들자면 언니가 예전 자신이 맡은 업무 자료 문제로 저한테 질문을 해서 어떡하죠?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말하면 내가 생각해서 생각이 나면 너한테 물어보겠냐? 이런 식으로 말꼬투리를 잡아서 짜증을 내는 식입니다. 이런 일로 한 번씩 무안을 당하면 그날은 잠도 못 잘 정도로 상처받고 화가 납니다. 그런 말을 할 때마다 바로 그러지 말라고 대응을 해야 하는데 막상 그 상황이 되면 굳어져서 아무 말도 못하게 되더라고요. 그 언니 때문에 직장생활 스트레스가 엄청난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그 언니분은 인격적으로 미성숙하신 분인 것 같아요. 우리가 사회생활이나 인간관계에서 금과 옥조 같은 말이 이거잖아요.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도록 해라. 내가 힘들거나 우울하거나 해도요, 그걸 태도로 드러내서 다른 사람들한테 푸는 건 아기들이나 하는 일이죠. 특히 직장 안에서 그런다? 그분 정말 직장 안에서 잘못하시는 거 맞아요. 이걸 먼저 확실히 아시는 게 중요해요. 이런 일을 겪으면 자꾸 나 자신을 탓하게 되는데요. 사실은 그게 정신건강에 정말로 안 좋거든요. 저 사람이 이상한 거다. 내가 일방적으로 당한 거다. 이런 확신을 가지시는 게 중요해요. 사연에서부터 나와 있는데 자꾸 본인 탓을 하시게 돼 있어요. 이런 분들은. 왜 그때 대응을 못했을까? 이렇게 대응할 걸. 사실 이런 경우에 고민된다. 이렇게 상담 올리면 다들 댓글로 대응 멘트를 써주시죠. 근데 이건 사연자님이 사회생활에 익숙해지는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이 사연자님을 괴롭히는 것 자체가 사연자님이 배려심이 있고 사람들 기분을 맞춰주려고 하는 순한 사람이라는 증거거든요. 사연자님은 그런 사람하고 정면 대응해서 마음 안 다치고 이길 수가 없어요. 제가 해봤더니 그렇더라고요. 애초에 대응을 직접 해서 말싸움 이기고, 애초에 대응을 직접 해서 말싸움 이기고, 이런 게 기분 좋을 만한 사람은요, 처음부터 대응하는 성격이 못 돼요. 결국 내가 마음의 거리를 두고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게 요약된 결론이기는 해요. 근데 이게 마음먹은 대로 잘 안 되잖아요. 저는 이거에 대해서 통제 소재를 내 안으로 가져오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건 제가 만든 말은 아니고요. 김혜남 선생님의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여기서 본 거거든요. 이 부분은 정말 사연자님과 비슷한 상황인 분들께 너무 도움이 되는 거라 그냥 한 페이지를 통으로 읽어드릴게요. 나는 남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인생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는 사람들에게 말한다. 통제 소재를 내 안으로 가져올 것. 저 사람들이 원하는 것에 내가 맞춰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내가 그 일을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라는 것이다. 그러면 하기 싫은 일을 할 때조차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거다. 내가 빨리 해주고 넘어가 버리는 거다 라고 생각하게 된다. 즉, 내가 그 일의 주체가 되고 주인이 되는 것이다. 세상에는 하기 싫어도 해야만 하는 일이 참 많다. 회사에 갈 때 즐겁고 재미있으면 입장료를 낼 것이다. 그렇지만 우리는 입장료를 내는 대신 월급을 받는다. 그 대가로 하기 싫은 일을 해야만 할 때도 있다. 그런데 가족들만 아니었어도 내가 이 회사에 다니지 않을 텐데 라고 생각하면 일의 주인이 되는 게 아니라 일에 질질 끌려다니는 피해자가 되고 만다. 하지만 내가 해주는 거다 라고 마음먹고 하기 싫은 일을 빨리 해치우면 나머지 시간에 내가 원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원하는 여행을 갈 수 있고 원하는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다. 꼴도 보기 싫은 사람이 있는데 내가 그에게 맞춰줘야 하는 상황이 되면 누구나 스스로를 비굴하고 초라하게 느낀다. 그런데 그럴 때도 그 사람이 원해서 웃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상황을 원만하게 넘기기 위해서 웃어주자 라고 마음먹어보라. 어떤 상황에서든 주체를 나 자신으로 가져오라는 말이다. 사연자님도 이 내용 들으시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좀 잡히시죠? 대응을 어떻게 할지, 어떻게 하면 얼지 않고 할 말을 할지 이거에 너무 집착하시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사실 그 상대방이 인격적으로 미성숙한 분이셔서 말로 대응 잘해서 이겨봤자 싸움만 나요. 저는 이런 경우면 그냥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하고 그냥 소통을 마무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통제 소재를 내 안으로 가져와서 저런 미성숙한 인간하고 대응하면 내 손해지. 내가 봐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려고 애쓰면서 내 업무에 집중할 것 같아요. 통제 소재를 내 안으로 가져온다. 이 말을 제가 좀 더 설명을 보충해 드리자면요. 이건 자기 행동이나 감정의 원인을 어디서 찾는지 그 태도와 성격 방향을 뜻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외적 통제, 어떤 사람은 내적 통제를 해요. 외적 통제는 사연자님이 겪는 것과 같은 힘든 일을 운, 다른 사람, 환경 이런 거 탓으로 돌리는 거고요. 내적 통제는 나 때문에 이런 일을 겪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사연자님이 내적 통제를 하게 되면요. 이 상황은 내가 불행해서 일방적으로 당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해서 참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게 내적 통제 소재를 내 안으로 가져오는 게 되는 거예요. 살면서 보니까요. 이렇게 내적 통제를 안으로 가져온다는 게 사실 직장 인간관계에만 유용한 심리기제가 아니에요. 내 인생을 구성하는 모든 요소 중에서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사실 훨씬 많거든요. 그런데도 내 인생에 대해서 통제력을 느끼면서 행복하게 살게 해주는 게 알고 보면 바로 이 내적 통제예요. 사실 이 책을 쓴 저자인 김혜남 선생님이야말로 내적 통제 소재를 안으로 가져와서 스스로 행복을 선택해 사는 전형적인 분이세요. 책 서두에 자세히 나와 있긴 한데요. 김혜남 선생님은 이천일 년에 파킨슨병 진단을 받으셨어요. 저희 아버지도 이 병 진단을 받으셔서 좀 아는데요. 이게 기본적으로 뭘 한다고 나을 수 있는 병이 아니에요. 신경계 퇴행성 질환인데요. 근육이 굳고 손이 떨리고 뭐 이런 식으로 몸을 의지대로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김혜남 선생님은 책에서 이렇게 또 표현하시죠. 온몸을 밧줄로 꽁꽁 묶어놓고는 움직여보라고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요. 굉장히 고통스러운 병이에요. 근데 치료법은 없고 나와 있는 약은 병의 진행을 좀 늦춰주는 거, 그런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잘 나가는 신경정신과 의사가 사십일 세에 이런 병 진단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진단을 받고 아무것도 못하고 절망의 나날을 보냈겠죠. 그렇게 한 달 정도 누워있다가 어느 날 퍼뜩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이런다고 바뀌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게다가 아직 병도 초기 단계인데 내가 왜 이러고 있지? 그래서 그 이후부터 그냥 하루씩만 살자, 이렇게 해서 십삼 년 동안 진료하고 강연하고 책도 내고 그렇게 왕성하게 활동하신 거예요. 그 중에는 아주 베스트셀러도 있어요. 서른 살이 심리학에게 묻다. 이 책 많이들 아실 테고요. 지금 읽어드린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이 책도요. 이천십오 년에 초판 나와서 십만 부 이상 팔린 베스트셀러예요. 최근에 개정판이 다시 나온 거고요. 지금은 증상이 더 진행돼서 진료도 집필도 못 하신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 동안 그렇게 열심히 산 시간이 행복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내적 통제 요소를 찾아서 할 수 있는 걸 해보는 사람, 그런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행복이에요. 저는 이런 게 있는 사람들이 진짜 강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쑥쑥이님들도 이런 면을 훈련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드시면 좋겠어요. 저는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잘 아는 종류의 사람이에요. 책 한 권씩 탈고하고 나면요, 다리를 절기도 하고 턱이 이렇게 안 벌어지기도 하고 팔 한쪽을 못 쓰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병원 가보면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요새는 좀 바쁘게 살았다고 한쪽 귀가 먹먹해져서 약 먹으면서 추적 관찰하고 있어요. 저는 몸이 부실해서 이게 빨리 오는 편인데 아무리 건강하고 긍정적인 분들이라도요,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참으면 몸하고 마음이 망가지더라고요. 그런 걸 너무 많이 봐서 살면서 너무 힘든 상황이 생기면 그냥 피할 수 있으면 피하라고 권해요. 이 세상에 그렇게까지 하면서 참아야 할 일은 없다고 그렇게 말해줘요. 근데 피할 수 없는 일들도 살다 보면 만나게 되잖아요. 김혜남 선생님 같은 경우도 그런 거죠. 그럴 때 내적 통제 요소를 내 안으로 가져와서 최대한 내 의지를 반영해서 내 마음대로 산다고 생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사람들이 나의 병에 대해 알고 나면 어쩔 줄을 몰라 한다. 어떻게 위로해야 좋을지 모르겠다는 표정이 역력하다. 그럴 때마다 나는 먼저 웃으며 그런다. 제가요, 옛날에는 가진 거라곤 돈하고 미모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나이가 드니까 병하고 빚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심각한 표정을 풀고 나를 대하는 걸 불편해하지 않는다. 내가 파킨슨병을 앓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나는 병자다라며 늘 심각하고 우울하게 살기는 싫다. 나는 여전히 농담을 즐기고 사람들과 웃으며 살고 싶다. 그래서 음식값을 계산할 때도 그런다. 제가 다리가 불편하니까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음식값을 안 내요. 제가 계산대에 도착하면 사람들이 이미 다 계산한 뒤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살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게 그렇게 유머를 던지고 나면 내 병이 가볍게 느껴져서 기분이 좋아진다. 내친 김에 내가 나에게 붙인 별명도 있다. 쓰리 아워 우먼. 약을 먹으면 세 시간 동안은 괜찮아서 만든 별명인데 원더우먼은 아니지만 나름 괜찮은 별명인 것 같다. 어떠세요? 내적 통제를 하는 의미가 어떤 건지 좀 감이 잡히시나요? 내적 통제 소재를 가져올 때 유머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일을 같이 한 분 중에서 자기 도취가 엄청 심한 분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드라마 주인공처럼 자기를 연출하는 걸 좋아하는 분이었는데 상사라서 뭐 그대로 대접해 드렸죠. 좀 갑질을 하시긴 했어요. 그때 더럽고 치사하다 느껴질 때마다 그 상황을 시트콤이라고 상상했어요. 그 선배를 시트콤의 또라이 캐릭터로 상상하고 개그 대본을 머릿속으로 쓰는데 어, 그렇게 보니까 그분 행동이 그렇게 웃기더라고요. 그래, 혼자 시트콤을 찍어라. 나는 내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괜찮았던 기억이 나요. 사연자님, 오늘 내용을 단계별로 요약하면 이래요. 첫 번째, 스트레스가 극심하면 일터를 옮겨라. 두 번째, 그러기 어려우면 대응하기를 궁리하지 말고 무난하게 거리를 두라. 세 번째, 내적 통제 요소를 가져와라. 사실 마지막 단계가 더 있어요.
다 해봤는데도 죽을 것 같다. 출근하다가 교통사고라도 나서 출근 안 하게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까지 들면 그냥 그만두세요. 항상 쑥쑥이님들 자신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 그래서 무엇보다 내가 지켜야 할 건 나 자신이라는 것. 이거 잊지 마세요. 저와 더 깊은 소통을 하고 싶으시면 네이버 카페 어른성장학교로 오세요. 저는 다음에 여기서 다시 만나요. 기다릴게요.